네, 안녕하세요. 청소장비 전문 영선크린테크입니다. 예, 오늘은 또 자그마한 핸디형 고압세척기입니다. 앞전에 저희 영상을 보여드렸는데 또 요청이 또 와가지고 한 번 더 설명을 드리려고 찍고 있습니다. 예, 핸디형 고압세척기인데 이게 핸디형 말 그대로 핸디, 손으로 들고 다닐 수 있는 그런 고압세척기입니다. 기계가 작다고 해서 이게 일반 가정용 타입이 아니고 버전은 산업용 타입입니다. 제가 왜 설명을 이렇게 드리냐면 옥상 방수하시는 분들, 또 배관 청소하시는 분들, 또 배관 청소하시는 분들은 큰 기계가 포터나 이런 데 다 설치가 되어 있죠. 그런데 일반 가정용에서는 큰 엔진형을 또 호스를 끌고 다니기 힘드니까 요거를 들고 가서 생활 배수관 같은 경우에는 그렇게 또 작업이 가능하시니까 그렇게 쓰시면 되고, 또 세차장이라든지 일반 디테일샵이라든지 그런 경우에는 공간을 많이 차지하지 않고 그렇게 사용을 또 할 수 있습니다. 네, 그 고압세척기는 두루두루 어떻게 쓰냐에 따라서 생활, 우리 산업 현장에서 생활에 또 여러 가지 버전으로 쓸 수 있으니까, 다른 고압세척기들은 이제 부피가 크죠. 이렇게 들고 다니기가 힘든데 이거는 거추장스러운 바퀴, 뭐 이렇게 본체 그런 게 없고 딱 알맹이만 딱 들어가 있는 핸디형 고압세척기입니다. 모델은 라이트 프로라는 모델입니다. 이태리에서 직수입한 제품이고 저희가 이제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자, 핸디형 제품 중에 이렇게 플랜저로 나오는 제품들이 잘 없는데, 플랜저로 돼 있고 내구성이 탁월을 해가지고 저희가 앞서 말씀드렸듯이 디테일링 샵 등 하단 현장에도 많이 판매가 되었는데 지금 뭐 AS 요청이 아직까지 없는 상황입니다. 그만큼 내구성이 입증이 되어 있기 때문에 산업 현장에서 쓰기 알맞은 제품.
한번 물 수압이 어느 정도 되는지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세차하는 데는 큰 문제가 없습니다. 예. 이 정도의 세차장에서는 이렇게 이제 쓰겠죠. 이렇게 세차하는 데는 큰 문제 없이 되고, 디테일샵이라든지 뭐 공장에서는 기계 세척 이런 부분, 또 옥상 방수하시는 분들은 또 이 호스가 기본 내장은 10m가 되어 있는데 10m가 짧다 싶으면은 요렇게 릴 타입으로도 이렇게 해서 또 쓰시면 되고, 또 이렇게 자그마한 타입 같은 경우에는 이동이 좋고 차량이 싣고 내리고 하는 부분 때문에 간판 청소하시는 분들, 뭐 유리창 청소하시는 분들, 어닝 청소하시는 분들, 그런 분들이 가장 현장에서 많이 쓰고 계십니다. 그리고 고압식기로 해서 한번 나중에 저희가 배관, 생활 배수관 이렇게 막힌 부분을 어떻게 뚫는지 그거도 같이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 제품이 어찌 보면 현장에서 가장 많이 쓰고 있기 때문에 제품이 보다시피 아담합니다. 바로 정지가 쓰고 놓으면은 모다가 바로 정지하는 타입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물 인입, 토출, 압력 이렇게 해서 옥상 방수하시는 분들 들고 다닐 수도 있고 그렇습니다. 이렇게 해서 계단도 올라가고 차에 실을 때도 탁 실으시고 하시면 됩니다. 근데 무게는 <laughs> 그렇게 가볍지는 않습니다. 30kg 전후 무게이기 때문에 옥상 방수라든지 뭐 생활 배수 이렇게 배관하시는 분들이 차에서 내리고 싣고 갈 때는 이렇게 딱 들어서 싣고 가시면 됩니다. 이렇게 부피가 작다 보니까 바닥에서는 끌고 다닐 때는 요즘 대차가 잘 나오니까 그런 부분들도 활용해서 쓰시면 되고, 산업 현장에서 두루두루 고압세척기는 진짜 여러 명목으로 많이 사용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응용만 잘한다면 세차만 하는 고압세척기가 아닙니다. 또 제가 요 배가 막힌 거 한번 어떻게 또 되는지를 생활 배수관 식당 하시는 분들이 가장 전화가 많이 오십니다. 고깃집 하시는 분들, 일반 식당 하시는 분들, 설거지하고 찌꺼기가 나가고 기름때 부분 막히고 해서 업자 분들을 부르시면 출장 비용이 비싼데 막히기 전에 관리용으로 사용을 하시면은 배수관 관리를 잘 할 수 있으니까 배수관을 어떻게 하는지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또 이거 생활 배수관을 어떻게 되는지를 저희가 그냥 어떻게 하는지 요령을 한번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배수관 하려고 하면 일반 호수가 아니고 좀 더 얇은 배수관을 써야 되기 때문에 배관 노즐하고 이런 부분이 있습니다. 이렇게 노즐이 다르죠. 이거는 너무 크니까 배관이 들어가는 부분 틀린 게 요걸 연결해서 한번 막힌 부분을 재현을 해서 어떻게 되는지 요령을 한번 설명을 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나중에 만나겠습니다. 네, 이렇게 고압세척기는 아까는 저희가 일반 세척하는 걸 저희가 보여드렸고, 요런 부분도 사용을 할 수 있지만 고압세척기가 이렇게 막힌 부분, 식당이라든지 뭐 상가라든지 뭐 빌딩 뭐 그런 데 막혔을 때 저희가 가정을 해보도록 할게요. 요 안에 보시면 막 음식물 찌꺼기, 뭐 모래, 막 요런 게 화면에 잡힐지는 모르겠는데 요런 부분이 생활 배수관이 막혔을 때 요렇게 하시면 됩니다. 예, 이렇게 보면 음식물 찌꺼기, 식당에는 다 대부분 이렇죠. 찌꺼기. 또 반대편에 보면 이렇게 배관이 막혀 있을 때 모래 뭐 이렇게 꽉 막혀 있는 부분을 이 정도 생활 배수관은 220, 단상으로도 충분히 됩니다. 그렇지만 오랫동안 정말 묵은 기름때가 꽉 막혀 있는 부분은 아무래도 기계가 작으니까 그런 부분은 힘들 수도 있는데, 생활 배수관 관리 차원에서 뭐 두 달에 한 번씩 그렇게 뚫을 때는 관리 차원에서는 충분하게 고압습기가 가능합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 요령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노즐을 보시면은 물줄기가 요렇게 세 방향으로 나갑니다. 전진으로 한 방향이 나가고 뒤쪽으로 해서 추진력에 의해서 노즐이 요렇게 들어가겠죠. 들어갔다 나왔다 하면서 찌꺼기들을 빼내오는 사항입니다. 요 부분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까는 세척용을 보여드렸고, 여기에서 풀고 이렇게 고압 밸브에 장착을 하시면 됩니다. 고압 밸브에. 그리고 배관 노즐은 하고 별도로 구매가 가능하겠죠. 이 배관 호스도 별도로 이렇게 닐 타입으로 이렇게 제작이 되니까 그건 옵션으로 하시면 됩니다. 한번 작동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작동을 켜서 기계는 켜고 여기서 이제 캐면은 물이 나가겠죠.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넣으시고 캐시면 물줄기가 쫙 나오니까 보도록. 자, 이렇게 되면 이제 찌꺼기들이 생활 배수관들 이렇게 막 담배꽁초도 나오고 이러죠. 이런 식으로 쭉 였다가 쭉 호스가 빨려 들어가죠. 빼고 였다가 빼고, 그러면 이렇게 이런 식으로 빼내오는 겁니다. 찌꺼기를. 상가라든지 식당에 같은 경우에는 이런 식으로 해서 생활 배수관을 청소를 하시는 겁니다. 저렇게 쭉쭉쭉 나가죠. 빼고 였다가 빼고 이런 식으로 쭉 나오죠. 이런 식으로 였다가 빼고 그럼 쭉쭉 찌꺼기들을 밖으로 이렇게 빼오는 역할입니다. 이렇게 좋은 찌꺼기가 많이 나오죠. 뭐 식당이라든지 이런 부분은 이렇게 막혀 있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도 두 달에 한 번 정도는 해주시면 됩니다. 이런 부분을 막 방치하면은 배관이 완전 굳어버리면은 기름때하고는 작은 장비로는 힘들고, 그럴 때는 진짜 배관 업자들을 불러주셔야 되는데 일반 분들이 충분히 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또 기계를 끌 때는 여기서 펌프를 이렇게 끄시면 되겠죠. 원리가 점점 추진을 하면서 이렇게 배관, 생활 배수관 안에 있는 찌꺼기들, 네, 이렇게 하시면 이렇게 음식물 찌꺼기라든지 아까 꽉 막혔던 배관이 이런 식으로 이렇게 뚫을 수 있는 거니까 그렇게 이제 생활 배수관을 이런 식으로 관리하시고 더 꽉 막히기 전에 이렇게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현장에서 필요하게 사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파트, 행주관 그런 부분은 이제 기기가 커져야 되겠죠. 그런 부분을 충분히 응용해서 할 수 있으니까 한번 막힌 부분을 너무 큰 돈 들이지 말고 고압세척기 꼭 차량만 세차하고 청소 목적이 아니고 이렇게 배관으로도 할 수 있으니까 다용도로 활용을 해서 많이들 사용하시기 바라겠습니다. 또 궁금한 사항 있으면 언제든지 또 연락 주시고, 이 정보가 유익했다면 구독도 해주시고 알람도 신청해 주시고 그렇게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